이 번 창 첫 줄 시공하러 내려갈게요. 아까 저기 이 번 창 세 번째 줄 제거하고 다시 올라왔어요. 왜 여기 내려가냐면, 예, 분진을 털면서 내려가려면 여기가 딱 중앙이에요, 중앙. 예, 아, 일단 제거는 못하겠고 일단 시공을 해볼게요. 시공도 실리콘 한 박스 이상 갖고 타야 됩니다. 예, 제대로 하려면. 예, 내려가 볼게요. 이 번 창 첫 줄, 예, 웃다빠입니다. 예, 백업재까지 잘 넣어놨고요. 여기까지 내릴게요. 안팎으로 잘 팠고요. 예, 화면이 안 보여요, 저는. 자, 잘 보이시죠? 여기는 테이프가 하나 더 붙어 있죠? 제가 이 얇게 쏘는 거하고 두껍게 쏘는 게 얼마나 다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이 덧방 치는 것보다도 실리콘을 안 쏘면 안 돼요. 아무리 뭐 제거를 했던 뭐든 간에 덧방 친 것보다 이 실리콘을 안 쓰면 안 되는 거예요. 실리콘은 두껍게 써야 됩니다. 저게 얼마나 실리콘이 안 들어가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잘 보이시죠? 깨끗하게 돼 있는 거. 네, 사진 찍고 시공해 볼게요. 네, 자, 잘 보이시죠? 네, 실리콘 두껍게 쌌죠? 요거 하는데 지금 세네 개가 들어갔고요. 요거 안으로 쑤셔 파는 거, 저거는 덧방보다도 실리콘이 안 들어간 겁니다. 제가 한 두 뼘 넘게, 두 뼘 정도 저 예시로 저렇게 싸봤는데 이렇게 얇게 쏜다? 후벼 파듯이? 저거는 덧방보다도 실리콘이 더 안 드는 거예요. 더 안 드는 거. 절대로 저렇게 쏘면 안 됩니다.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이거하고 이거를 같다고 생각을 한다니까요. 이거하고 이거를 하늘 땅보다 못한 지하에 지하. 이거 뭐 그 덧방 치는 것보다도 실리콘이 더 안 들어요. 저게 저게 사기 아닐까요? 실리콘 쥐똥만치 쏘고 막 후벼 파듯이. <laughs> 지금 제가 양발이를 해서 했는데 이게 샤시가 흰색이라 잘 표시가 안 나네. 이거는 지금 실리콘 어마어마하게 들어간 겁니다. 이거. 예. 저렇게 쏘면은 금방 집에 가겠죠? 예. 저렇게 이 쥐똥만치 쏘고 후벼 파듯이 쏘면 금방 집에 가요. 금방. 요렇게 시공하는 것보다 예, 시간이 한 십분의 일도 안 들어요. 저거는 그냥 테이프 쳐서 쑥쑥 하고 끝이란 말이죠. 근데 이거는 두께 맞춰가면서 하려면은 저거보다 열 배가 더 걸려요. 열 배가. 잘 아시기 바랍니다. 이 보여주는 수밖에 없어요. 여러분들한테는 아무리 설명해도 안 되고 그냥 눈으로 보세요. 이 두껍게 쏜 거하고 이 후벼 파는 거하고 완전히 다른 겁니다. 시공 자체도 달라요. 이 열 배 더 걸려요. 열 배. 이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해야 되고 저거는 대충 해도 한단 말이죠. 아무나. 실리콘 절대 얇게 쏘는 게 아닙니다. 두껍게 쏘는 거예요. 두껍게. 자, 내려갈게요. 사진 찍고. 잘 찍어 드릴게요. 절대 이렇게 후벼 파듯이 하면 안 됩니다. 저러면 집에 금방 가요. 한 두 시면 가요. 두 시면. <laughs> 두세 시면 간단 말이죠. 그럼 집에 가서 밥 먹고 씻고 한 다섯 시면은 이거 뭐, 예, 그 블로그 올리고 유튜브 올리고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집에 깜깜해도 못 가요. 깜깜해도 못 가. <laughs> 이 얇게 쏘는 거하고 두껍게 쏘는 거하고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. 예. 이게 얼마나 힘든데 두껍게 쏘는 게 저거하고 비교를 해요. 어떻게. <laughs> 이 번 창 첫 줄 중간 덧바입니다. 잘 보이시죠? 배급재 들어가 있는 거. 예, 테이핑도 잘 돼 있고, 이 테이프 치는 이유는 실리콘에 두께를 주기 위해서 치는 거예요. 예, 테이프 안 치고 막 바르면은 떡칠이 될 수가 있어요. 밀려가지고 두껍게 쏠라다 보면. 자, 잘 보이시죠? 사진 찍고, 예, 시공할게요. 무따빠 시공하고 내려왔고, 이 번 창 첫 줄 중간 덧바입니다. 중간 덧바 굉장히 두껍게 쏘고 내려왔고요. 예, 저기에 예, 기포같이 두 개가 터진 게 보이는데, 예, 아닙니다. 이 실리콘 성질이 약간 예, 쫀득쫀득하고 그래서 그래요. 예, 벌써 두 번, 세 번씩 두께를 준 거기 때문에 기포가 차고 그런 건 없어요. 자, 사진 찍고 아래 덮바 쏠게요. 예, 사진 저기서부터 찍을게요. 네, 이 번 창 첫 줄 아래 덮바입니다. 나간대 잘 파져 있고요. 깨끗하게 돼 있고 나한테 파져 있고 연결 잘 할게요. 그리고 저쪽은 또 보여드릴게요. 지똥처럼 쏘면은 어떻게 되는지. 예. 자, 그럼 시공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시공해 볼게요. 요 한 칸만 쏠 겁니다. 한 칸. 그 저기는 또 지똥처럼 쏘면, 예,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그 전에 지금 여기를 아무리 제거를 잘 해놔도 이 샤시 이 안쪽에 이물질이 있단 말이죠. 이물질이 여기에 깨끗한 면이 있는데 왜 저 안을 붙여요? 저 안을 지저분한 데다가. 그렇지 않아요? 자, 시공해 볼게요. 네, 이 번 창 첫 줄 아래 덮바까지 다 쌌습니다. 아, 연결 잘 했고요. 자, 연결 잘 됐고 난간대 잘 감았고, 자, 난간대 두껍게 감았고, 예, 여기서 끊었고요. 요거는, 예, 이 후벼 파듯이 시공하면 이렇게 됩니다. 요거 하고 요거 하고 다르죠? 저렇게 하면 금방 집에 가겠죠? 예, 덧방보다도 더 실리콘을 안 쓰고 종이장 페인트 칠하듯이 저렇게 하는 거는 금방 집에 갑니다. 금방 집에 가. 예, 요거 잘 기억하세요. 이렇게 얇게 쏘는 거. 이거 두껍게 싸야 돼요. 실리콘은 두껍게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일단 저 잘 기억하세요. 저렇게 후벼 파듯이 얇게 좁게, 저거는 절대로 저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신축도 아니고 저 안에 샤시 안쪽에 접착부가 하나도 없단 말이죠. 거기다가 싸 넣어가지고 후벼 파듯이 저렇게 한다. 예, 절대로 저렇게 하면 안 돼요. 저건 집에 빨리 가는 거예요. 예, 집에 빨리 가겠죠. 예, 좋겠죠. 돈도 되고 아주 룰루랄라. 예, 절대로 이거 여러분들 현혹되지 마세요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
이 번 창 두 번째 줄 시공 내려갈게요. 요 중간을 건너뛰었습니다. 저쪽에 시공하고 이쪽 끝으로 왔어요. 중간을 내일, 내일 시공할게요. 왜 그러냐면 아까 그 얇게 얄쌍하게 쏘는 거 그거 시범 보인 부분도 있고, 어, 칼블록도 있고 하니까, 예, 내일 중앙을 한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아까 얄쌍하게 싸는 부분이 안 굳어 있기 때문에 그 위에 또 섞이고 하면, 예, 좀 안 좋게 나올 수가 있어요, 실리콘 면이. 그래서, 예, 중간을 빼고 여기로 왔습니다. 자, 내려가 볼게요. 시공하러. 이 번 창, 예, 두 번째 줄입니다. 원래 이게 세 번째 줄이 돼야 되는데, 예, 중간에를 건너뛰었어요. 예, 두 번째 줄 내려갈게요. 이 번 창 두 번째 줄, 예, 웃다빠입니다. 요 중간은 내일 탈 거예요. 저기 얄쌍하게 실리콘 싸놓는다고 저것도 있고, 저 위에다 지금 쏘면 저 안에 게 같이 섞여 가지고, 예, 좀 안 좋게 나와요. 그러니까 내일 저 굳으면 저 위에다가 쏘겠습니다. 하루 상관은 괜찮아요. 예, 오래되고 하면 안 붙는데 하루 상관은 바로 붙어요. 예, 지것처럼. 자, 잘 보이시죠? 깨끗한 피착면. 이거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. 이거를 깨끗한 거. 그리고 다 제거가 됐는지 그거를 확인해야죠. 엉뚱하니 쓰레기 보고, 예, 말로, 말로 갖다가 후벼 파는 시공, 예, 그거는 덧방보다도 못한 거예요, 못한 거. 자, 저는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예, 이 번 창 두 번째 줄 웃다빠입니다. 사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 예, 이 번 창 두 번째 줄 웃다빠, 예, 시공이 됐습니다. 굉장히 두껍게 쌌죠. 넓게 두껍게. 예, 피착면 접착 부위를 넓혀 가지고 완벽하게 접착을 시킨 거죠. 실리콘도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평생 갑니다. 평생. 아주 벽 깨지기 전에 이 건물 무너질 때까지 가게 해드려요. 저렇게 얄쌍하게 막 후벼 파듯이 저래 쏘면 일, 이 년도 못 가요. 일, 이 년도 못 가. 끼케야 일, 이 년이에요. 끼케야. 자, 사진 찍고 중간 닷바로 내려갈게요. 예, 사진 여기서부터. 예, 이 번 창 두 번째 줄 중간 닷바입니다. 중간 닷바 잘 보이시죠? 깨끗하게 돼 있는 거. 예, 저는 쓰레기 안 보여줘요. 예, 피착면 보여주지. 진짜로 하는데 이걸 보여주지 뭐하러 쓰레기를 보여주겠어요. 예, 어쩌다 한 번씩은 보여줘요. 어쩌다 한 번씩은. 자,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예, 중간을 빼놨어요. 내일 할게요, 중간. 자, 여기서부터 찍고 내릴게요. 이 번 창 중간 닷바, 예, 시공이 됐습니다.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여기 손가락으로 한번 찍었어요. 이 전선 사이로 테이프 빼다가 살짝 스쳤습니다. 아무 이상 없는 거고요. 자, 잘 보이시죠? 사진 찍고 아래 닷바 갈게요. 자, 여기서부터.
이 번 창, 예, 두 번째 줄 아래 닦바입니다. 예, 나간대 다 잘 팠고요. 예, 요까지 해줄게요, 여기서. 예, 그리고 중간에서 연결할 수 있게끔 저 난간대까지 돌려 놓을게요. 자, 사진 찍고 갈게요. 사진을 여기서부터. 예, 이 번 창 두 번째 줄, 예, 아래 닦바까지 다 시공이 됐습니다. 예, 내일 중간에 세 번째 줄, 중간이 세 번째 줄이 됐어요. 저 중간에 할 거고요. 자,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예, 잘 보이시죠? 예, 실리콘을 절대 얇게 좁게 막 후벼 파듯이 그래서 쏘는 게 아닙니다. 발코니 외부 코킹은 두껍게 쓰는 거예요. 두껍게. 예, 후벼 파듯이 절대 그렇게 쓰면 안 돼요. 자, 예시를 들어 드리면 이 안쪽에 지금 여기에도 제가 그라인더로 날렸지만 남아 있단 말이죠. 이 안쪽에, 여기 이 안쪽에 여기에 무슨 실리콘이 붙겠어요. 이물질이 있는데 여기 깨끗한 면이 있죠. 여기다 붙여야죠. 예. 최대한 할 수 있는 걸 다 해야죠. 실리콘도 아낌없이 써야죠. 뭐 덧방만큼도 안 쓰면서, 예, 그런 거는 에, 덧방이나 그거나 똑같은 거예요. 막 후벼 파는, 예, 이런 거는 <laughs> 하나를 보면 열을 납니다. 잘 아시겠죠? 자, 사진, 사진 찍고, 어, 내려갈게요. 예. 아, 오늘도 별로 한 것도 없는데 힘드네. 시간도 많이 가고. <laughs> 아무튼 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, 이 번 창 세 번째 줄 내려갈게요. 어제 양쪽으로 싸놓고 중간에를 안 쌌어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일, 이, 삼 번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일 번, 이 번 중간이 삼 번 돼버렸습니다. 예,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까지 요 실리콘 뜯어놓은 거 쏘고, 아, 며칠 쉴 겁니다. 예, 도저히 뭐, 아, 몸이 안 움직여요. 한 석 달 진짜 뭐, 뭐 걷고 이런 게 아니고요. 다리를 수술해 놓으니까 그냥 누워만 있었단 말이죠. 도저히 못 움직이겠네요. 지금도. 아, 근데 오늘은 뭐 실리콘 제거는 아니고 실리콘 쏘는 거니까 별로 힘들 게 없어요. 예, 실리콘 쏘는 거는 크게 뭐 힘들진 않아요. 예, 두껍게 쏜다고 이제 손이 많이 가는 거죠. 그 발코니 코킹, 외부 코킹은 절대 막 후벼 파듯이 얇게 쏘는 게 아닙니다. 예, 이 번 창 천삼백일 호, 예, 어제 양쪽으로 먼저 쌌어요. 예, 중간에가 남았죠. 예, 세 번째 줄입니다. 세 번째 줄. 예, 제가 내려오다가 여기를 밟았네. <laughs> 실리콘이 안쪽에는 안 굳어 있으니까, 예, 약간 울었네요. 이거는 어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거예요. 지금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래요. 이 실리콘을 이렇게 지통처럼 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얇게 후벼 파듯이 이렇게 쏘면 안 돼요. 절대로.
예, 이 사람이 코킹은 한 것 같은데 발코니 코킹이 아니에요. 보공사 한 것 같아요. 예, 절대로 실리콘 후벼 파면 안 돼요. 외부 코킹 두껍게 싸야 됩니다. 두껍게. 아무리 손이 많이 가고 힘이 들어도 이렇게 두껍게 싸야지. 저렇게 후벼 파듯이, 이거는 덧방 치는 것보다 더한 거예요. 더한 거. 덧방보다도 실리콘이 더 안 들어요. 절대로 이, 이렇게 하는 사람한테 일하면 안 됩니다. 아무리 오래 가야 몇 년 못 가요. 길어야 일, 이 년이에요. 일, 이 년. 아, 어디서 코킹을 뭐 배웠길래 그런지 모르겠지만 답답하네요. 예, 여러분들이 피해를 누가 보더라도 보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물론 덧방 색칠도 나쁜 거지만 이것도 나쁜 거예요. 이것도. 자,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이 번 창 세 번째 줄, 예, 중간 덧바가 세 번째 줄이에요. 예, 실리콘은 다 됐습니다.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예, 굉장히 두껍게 했죠. 예, 실리콘은 두껍게 해야 됩니다. 예, 발코니 외부 코킹은 두껍게 해야 돼요. 두껍게. 평생 가도록. 예, 얇게, 좁게, 예, 좁게 하면은 실리콘 붙는 면적도 없어요. 그 매지 안쪽에는 벌써 지저분한 것들이, 기존 실리콘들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깨끗한 면에다 붙여야 됩니다. 바깥에, 예, 깨끗하게 해놓고 접착 면적을 넓혀 가지고 확실한 접착을 하는 거죠. 예, 실리콘은 절대 얇게 후벼 파듯이 쏘는 게 아니에요. 두껍게 쏘는 겁니다. 두껍게. 자, 내려갈게요. 아래 닷바로. 여기는 중간 닷바가 없어요. 중간이어 가지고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여기서부터. 예, 이 번 창 세 번째 줄 아래 닷바입니다. 다 깨끗하게 해놨고 백업재도 촘촘히 붙여줬어요. 자, 요거는 어제 예시 잡아준다고 얇게 후벼 파듯이 보여드린 거고요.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돼요. 여기 붙지도 않아요. 여기 샤시가 새 거가 아니기 때문에 이물질이 그대로 있고, 예, 절대로 이렇게 얇게 쓰면 안 됩니다. 실리콘 이렇게 두껍게 써야 돼요. 두껍게. 이렇게 깨끗한 데 접착을 시켜야지. 이 안쪽 여기도 깨끗하게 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예, 아무튼 실리콘은 깨끗한 데 붙여야 됩니다. 예, 아무튼 사진 찍고, 예, 시공할게요. 예, 이 번 창, 예, 마지막 세 번째 줄 중간 닷바까지 쌌습니다. 자, 난간대 잘 돌렸고요. 예, 두껍게 돌려야죠. 예, 실리콘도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여기는 수리했던 곳, 예, 요 골조 수리한 부분 살짝 덮어준 거고요. 예, 실리콘은 두껍게 싸야 되는 겁니다. 절대 얇게 후벼 파듯이, 예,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 저기 일 번 창으로 갈게요. 예, 일 번 창까지 하고, 예, 마칠 겁니다. 자, 사진 찍고 갈게요.